코로나십구로 인한 영업시간 제한이 해제되면서 저녁 이후 서울 지역 음식점, 노래방, 영화관 등의 매출액이 육십 퍼센트 이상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젊은 층이 많이 찾는 이태원은 매출이 세 배로 늘었고 새학기와 맞물리며 대학가 주변 상권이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또한 지역별 축제들이 재개되기 시작하면서 주말마다 거리와 축제에는 가족, 연인들로 사람들이 붐비고 있습니다. 점차적으로 일상이 이전처럼 회복되어 가면서 사회에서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에서도 새로운 부흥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진행된 전국적인 청년 기도회에서는 지난해 세 배가 넘는 성도들이 참여하며 그동안 현장에서 드리지 못한 예배와 기도를 뜨겁게 채울 수 있는 시간을 가졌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또한 예수와 복음을 위한 캠프 및 집회가 다시 살아나고 있는 가운데 캠프를 통하여 수많은 청년과 청소년 세대가 마지막 시대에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고 열정을 쏟으며 전도하려는 도전과 결단의 시간이 되었다는 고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중 캠프 이전에는 기대감도 많이 없었고 여전히 우울하고 확신이 없는 기대감 없는 삶을 살았는데 마음이 순수했던 시절 하나님 앞에서 기쁨으로 영혼 구원을 위해 힘썼던 그 첫 모습을 다시 회복했다는 청년의 간증도 있었습니다. 또 대구의 한 교회에서는 위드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현장 전도 가능하다는 주제로 전도 전략을 공유하는 현장 전도 정책 포럼을 개최하며 전도에 힘쓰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조금씩 자유롭게 회복되고 있는 일상생활 속 한국 교회 또한 현장 집회, 여름 캠프 등 다양한 방법으로 다음 세대를 일으키며 고민과 기도로 깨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와 다음 세대 가운데 성령의 새 바람이 일어날 것입니다. 온 교회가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기회의 때를 놓치지 않고 말씀을 전파하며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아멘. 하나님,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신 말씀처럼 하나님의 리더들이 사명 다해 전도함으로 목마른 자들이 주께로 나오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십시오. 한국교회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비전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진리 안에서 제자들을 가르치며 깨어 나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마라나타 선포하며 예수님 다시 오실 길을 준비함으로 나아가는 다음 세대가 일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함께 기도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